손가락이 파랗게 질려갈 정도로 힘을 주었지만 그의 눈은 이미 죽어 있었다. 아니, 정확히는 내가 죽인 것이었다. 숨이 끊어진 그의 입가에 아직도 미소가 남아 있었다. 그 미소가 나를 더 미치게 만들었다. 언니 미안해. 내가 속삭였다. 하지만 그 말은 진심이 아니었다. 나는 단 한순간도 미안하지 않았다. 결혼식 당일이었다. 하객들이 아직 도착하지 않은 이른 아침 6시 47분. 신부 대기실 거울 앞에서 나는 마지막으로 립스틱을 고쳤다. 붉은색. 피보다 더 진한 색. 거울 속에 나는 웃고 있었다. 웃어야 했다. 오늘은 내가 평생 꿈꿔왔던 날이니까. 모두가 나를 축복할 줄 알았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언니의 그늘 아래서 28년을 살아온 내가 드디어 재벌 3세와 결혼한다는 것만으로도 기적이었다. 그런데 그 기적은 이미 3개월 전에 끝나 있었다. 언니 김서연. 내가 평생 선니라고 부르며 고개를 숙였던 그 여자. 그녀는 내 약혼자를 빼앗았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 약혼자가 언니를 선택했다. 지은아, 미안해. 나 서연이를 사랑하게 됐어? 그가 전화 너머로 그렇게 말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공포 때문인지 죄책감 때문인지. 나는 그때 이미 알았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그래서 나는 복수를 시작했다. 첫 번째 계획은 간단했다. 그가 언니와 몰래 만나는 호텔에 불을 지르는 것. 하지만 그날 밤, 호텔 19층 스위트룸에서 불이 난 것은 내 손이 아니었다. 누군가 나보다 먼저 움직였다. 불은 금방 꺼졌고 두 사람은 연기를 뒤집어쓰고 살아남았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 언니는 더 당당해졌다. 지은이가 질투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모두가 믿었다. 내가 질투에 눈이 먼 미친년이라고. 그래서 나는 더 깊이 들어갔다. 오늘 이 결혼식장에서 나는 신랑이 될 사람을 죽였다. 그리고 곧 모두가 나를 범인으로 지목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문이 열리고 어머니가 들어왔다. 지은아, 준비됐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엄마. 목소리가 너무 차분해서 오히려 이상했다. 어머니는 내 손을 잡았다. 그 손이 떨리고 있었다.
너 괜찮아? 나는 미소 지었다. 왜요? 제가 왜 안 괜찮겠어요? 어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서연이가 오늘 오지 않는데. 나는 속으로 웃었다. 당연하지. 언니는 올 수 없다. 지금쯤이면 경찰서에서 신문을 받고 있을 테니까. 나는 복도 끝에 서서 하객들을 바라보았다. 신랑 측 집안 사람들. 그들 모두가 나를 경멸의 눈으로 보고 있었다. 가난한 집딸이 어쩌다가. 그 눈빛이 익숙했다. 28년 동안 내내 봐왔다. 식장이 가득 찼다. 오르간 소리가 울렸다. 나는 천천히 걸었다. 드레스 자락이 바닥을 쓸었다. 모두가 나를 쳐다보았다. 그리고 그 순간 신랑이 없는 제단이 보였다. 하객석에서 작은 소란이 일었다. 신랑이 어디 있지? 아까부터 안 보이네. 나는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돌아섰다. 신랑은 죽었습니다. 내 목소리가 식장 전체에 울렸다. 정적이 내려앉았다. 누군가 비명을 질렀다. 나는 계속 말했다. 제가 죽였어요. 그리고 나는 웃었다. 웃어야 했다. 웃지 않으면 미칠 것 같았으니까. 경찰이 도착하기 전 신랑의 아버지가 일어섰다. 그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었다. 항상 나를 내려다보던 그 눈이 지금은 달라져 있었다. 그는 천천히 다가와 내 앞에 섰다. 그리고 말했다. 당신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 한마디에 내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무슨 말이지? 내가 너희를 살렸다고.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내가 복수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이미 누군가의 더 큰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나는 7살 때부터 언니를 증오했다. 아니, 정확히는 7살 때부터 증오라는 단어를 배웠다. 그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교통사고였다. 어머니는 병원비를 감당하지 못해 울고 있었다. 그때 언니가 말했다. 엄마, 나 대학 안 갈게. 지은이 대학 보내.
그 말 한마디에 어머니는 언니를 끌어안고 통곡했다. 그리고 나는 그날 처음으로 알았다. 내가 이 집안에서 희생양이라는 것을. 언니는 서울대에 갔다. 나는 지방 국립대에 갔다. 언니는 로스쿨에 갔다. 나는 취업준비생이 되었다. 언니는 대형 로펌에 들어갔다. 나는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했다. 언니는 5년 만에 파트너가 되었다. 나는 계속 가난했다. 그리고 운명처럼 그를 만났다. 강민재. 재벌 3세. 그는 나를 처음 보고 말했다. 너 너무 예쁘다. 나는 믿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진심이었다. 최소한 그때까지는. 우리는 2년을 사귀었다. 그는 나에게 말했다. 결혼하자. 내가 너 지켜줄게. 나는 울었다. 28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걸었다. 자존심도, 분노도, 언니에 대한 증오도 모두 묻어버렸다. 그런데 3개월 전, 그가 갑자기 연락을 끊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언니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 두 사람이 파리의 에펠탑 앞에서 키스하는 모습. 캡션은 짧았다. 운명. 나는 그날 밤 처음으로 술을 마셨다. 소주 한 병을 단숨에 비웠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말했다. 언니, 너는 죽을 거야. 하지만 죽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나는 더 잔인한 방법을 택했다. 그를 죽이는 것. 언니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는 것. 그리고 언니가 살아남아 고통받게 하는 것. 계획은 완벽했다. 오늘 아침 신부 대기실 화장실에서 그를 만났다. 그는 나를 보고 놀랐다. 지은아, 너 여기 왜? 나는 미소 지었다. 축하하러 왔지? 그리고 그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다. 그는 저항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독을 먹였다. 커피에 탄 약. 그는 30초 만에 의식을 잃었다. 나는 그의 몸을 욕조에 눕혔다. 그리고 물을 채웠다. 익사로 위장하기 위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신랑 아버지의 그 한마디. 당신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나는 경찰차 안에서 그 말을 곱씹었다. 손목에 수갑이 채워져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궁금했다. 내가 무엇을 살렸다는 것인지. 경찰서에 도착했을 때 그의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었다. 김 회장. 강민재의 아버지. 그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있었다. 그리고 나를 보자마자 말했다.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뭐를요? 서연이가 우리 아들을 죽이려 했다는 걸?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3개월 전 언니가 민재를 협박했다는 것. 민재가 나와 결혼하려 하자 언니가 그의 사업 비리를 폭로하겠다고 협박했다는 것. 민재는 두려워했다. 그래서 언니를 선택했다. 하지만 언니는 멈추지 않았다. 더 많은 돈을 요구했다. 더 많은 권력을 요구했다. 결국 민재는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고백했다. 그리고 그들은 계획을 세웠다. 민재를 죽이고 나를 범인으로 만들고 언니를 영원히 가두는 것. 하지만 그 계획에 한 가지 변수가 있었다. 바로 나였다. 내가 먼저 민재를 죽여버린 것. 김 회장은 내 앞에 앉아서 말했다. 우리는 당신이 복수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방해하지 않았죠. 당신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우리가 직접 민재를 죽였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을 범인으로 몰았을 테니까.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왜 저를 살렸죠? 그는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말했다. 당신은 우리보다 더 잔인했으니까? 우리는 민재를 죽이고 끝내려 했지만 당신은 민재를 죽이고도 서연이를 파괴하려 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울었다. 진심으로. 내가 믿었던 복수는 이미 누군가의 손바닥 위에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도구였을 뿐이었다. 언니는 구치소에서 나를 만났다. 유리창 너머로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화장기 없는 얼굴이 오히려 더 도드라졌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웃었다. 축하해, 지은아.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계속 말했다. 내가 이겼어. 민재는 죽었고 나는 여기 갇혔어. 완벽한 복수네. 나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언니. 나는 이기지 않았어. 우리는 둘 다 졌어.
그녀의 미소가 굳었다. 나는 말을 이었다. 민재 아버지가 말해줬어. 내가 민재를 협박했다는 거? 돈 때문에, 권력 때문에. 언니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나는 계속 말했다. 너는 나를 28년 동안 짓밟았어. 그런데 정작 내가 짓밟고 싶었던 건 나보다 더 큰 것이었지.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래서 내가 날 용서할 거야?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나는 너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나도 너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한참 동안 서로를 노려보았다. 그리고 동시에 말했다. 죽여버릴 거야. 유리창 너머로 경찰이 들어왔다. 면회가 끝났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마지막으로 말했다. 언니, 우리 다시 만나자. 이번엔 내가 너를 끝장낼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나를 바라볼 뿐이었다. 그 눈빛에 담긴 것은 증오가 아니었다. 공허였다. 나는 구치소를 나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비가 내리고 있었다. 차가운 빗방울이 얼굴을 때렸다. 그리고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 시작이야. 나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대신 언니가 살던 고급 아파트로 갔다. 문은 열려 있었다. 아마도 경찰이 수색을 마친 후였을 것이다. 나는 안으로 들어갔다. 거실 한가운데에 그녀의 향기가 남아 있었다. 나는 소파에 앉았다. 그리고 그녀의 노트북을 열었다. 비밀번호는 내 생일이었다. 나는 피식 웃었다. 그녀는 나를 증오하면서도 내 생일을 지우지 못했다. 폴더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지은이. 그 안에 수백 장의 사진이 있었다. 어린 시절의 나. 중학생 때의 나. 고등학생 때의 나. 그리고 내가 민재와 함께 있는 사진들. 모두 그녀가 찍은 것이었다. 마지막 파일은 동영상이었다. 나는 그것을 클릭했다. 화면에 언니가 나왔다. 그녀는 카메라를 향해 말했다. 지은아. 만약 내가 이걸 보고 있다면? 미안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너를 사랑했어.
정말로. 하지만 사랑하면 안 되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녀는 울기 시작했다. 나는 그 영상을 끝까지 보았다. 마지막에 그녀가 말했다. 날 용서하지 마. 날 증오해줘. 그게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니까. 영상이 끝났다. 나는 노트북을 덮었다. 그리고 조용히 울었다. 나는 그녀를 증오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가 나를 사랑했다는 사실이 가장 잔인한 고통이었다. 재판은 8개월 만에 끝났다. 나는 징역 12년을 선고받았다. 언니는 징역 15년. 민재를 협박한 죄. 그리고 그의 죽음에 대한 방조 혐의까지. 법정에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마주쳤다. 그녀는 나를 보았다. 나는 그녀를 보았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를 바라볼 뿐이었다. 판결이 내려진 후 김 회장이 나를 찾아왔다. 그는 말했다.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 우리는 당신의 편이야. 나는 웃었다. 편이라 재밌네요. 당신들은 나를 이용했을 뿐이잖아요. 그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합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물었다. 민재는 행복했나요? 그는 한참 침묵하다가 말했다. 아니요. 그 애는 당신을 사랑했어요. 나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다. 하지만 울지 않았다. 더 이상 울 힘이 없었다. 교도소에 들어간 첫날. 나는 독방에 갇혔다. 그리고 그날 밤 꿈을 꾸었다. 민재가 나를 안고 있었다. 그는 속삭였다. 지은아, 미안해. 나는 그를 밀쳐냈다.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그는 울었다. 알아. 그래서 내가 먼저 죽었잖아. 나는 잠에서 깼다. 얼굴이 젖어 있었다. 나는 중얼거렸다. 너무 늦었어. 시간이 흘렀다. 1년, 2년, 3년. 나는 교도소 안에서 변했다. 더 차가워졌다. 더 날카로워졌다. 그리고 언니를 만날 날을 기다렸다. 5년째 되는 해. 우리는 같은 교도소로 이감되었다. 같은 복도, 같은 시간대에 산책을 했다. 우리는 서로를 피해 다녔다.
하지만 언젠가 마주칠 수밖에 없었다. 그날이었다. 세탁실 앞에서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다. 지은아. 나는 멈췄다. 돌아보았다. 그녀는 많이 늙어 있었다. 아니, 늙은 게 아니라 망가져 있었다. 미안해. 그녀가 말했다. 나는 대답했다. 늦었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그래서 내가 먼저 갈게. 그리고 그녀는 손목을 그었다. 세탁실 바닥에 붉은 피가 번졌다. 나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그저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 이제 나 혼자 남았네. 그녀가 죽은 지 3년 후 나는 가석방되었다. 출소한 날. 하늘은 맑았다. 나는 교도소 정문을 나서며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더 이상 볼 것도 없었다. 나는 서울로 돌아왔다. 아버지가 남긴 작은 아파트에 들어갔다. 먼지가 쌓여 있었다. 나는 청소를 했다. 그리고 창문을 열었다. 바람이 들어왔다. 처음으로 느껴보는 자유의 냄새였다. 그날 밤 나는 민재의 묘에 갔다. 비석 앞에 앉아서 말했다. 너 때문에 내가 8년을 썩었어. 근데 이상하지? 난 아직도 너를 미워하지 않아. 나는 한참을 거기 앉아 있었다. 그리고 일어나며 말했다. 잘 가. 그 후로 나는 살았다. 평범하게. 작은 서점에서 일했다. 손님들에게 책을 추천했다. 웃었다. 때로는 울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서점 문이 열리고 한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멈췄다. 나는 그녀를 알아보았다. 민재의 여동생이었다. 그녀는 말했다. 언니 오랜만이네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녀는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다가 말했다. 오빠가 당신을 사랑했어요. 끝까지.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요. 당신이 오빠를 끝내줘서. 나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미소 지었다. 진심으로. 그 후로 그녀는 종종 서점에 왔다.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다. 민재에 대해서, 언니에 대해서, 그리고 나에 대해서. 시간이 더 흘렀다. 나는 40이 되었다. 머리에 흰머리가 섞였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웠다. 어느 겨울날, 서점 문 앞에 한 통의 편지가 놓여 있었다. 발신인은 없었다. 나는 그것을 열어보았다. 안에는 한 장의 사진이 있었다. 어린 시절의 나와 언니. 우리는 손을 잡고 웃고 있었다. 뒷면에 글씨가 있었다. 미안해, 지은아. 그리고 고마워. 나는 그 편지를 가슴에 품었다. 그리고 창밖을 보았다. 눈이 내리고 있었다. 하얀 눈. 나는 중얼거렸다. 나도 미안해. 그리고 10년이 더 지났다. 나는 50이 되었다. 서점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나는 매일 아침 문을 열고 저녁에 문을 잠갔다. 손님은 많지 않았지만 충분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내 앞에 서서 말했다. 혹시 김지은 씨 맞으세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가방에서 책 한 권을 꺼냈다. 제목은 복수의 새벽. 내가 10년 전에 쓴 이야기였다. 아니, 정확히는 내가 겪은 이야기. 이거 진짜예요? 그녀가 물었다. 나는 미소 지었다. 반은 진짜고 반은 거짓이야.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떴다. 그럼 진짜 결말은 뭐예요? 나는 한참 동안 생각했다. 그리고 말했다. 결말은 아직 안 끝났어. 그녀는 웃었다. 언니, 전 작가예요. 이 이야기 각색해서 드라마로 만들고 싶어요. 나는 놀랐다. 왜죠? 그녀는 대답했다. 복수는 끝나지 않으니까요. 끝나는 순간 또 다른 복수가 시작되죠. 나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줘. 뭐요? 마지막 장면에서 내가 웃게 해줘. 그녀는 눈물을 글썽였다. 약속할게요. 그 후로 나는 다시 살았다. 더 이상 복수하지 않았다. 더 이상 증오하지 않았다.
그저 살았다. 그리고 언젠가 나는 꿈을 꾸었다. 민재와 언니가 함께 서 있었다. 그들은 나를 보았다. 그리고 동시에 말했다. 고마워. 나는 울지 않았다. 그저 미소 지었다. 그리고 말했다. 나도. 깨어났을 때 창밖에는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서점 문을 열었다. 찬 바람이 들어왔다. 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 이제 끝났어.